인터넷에 이렇게 변비라고 검색을 하잖아요. 정말 수많은 정보들의 홍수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변비 꿀팁이라 그래서 너무나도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가 됐는데, 그 중에서도 어떤 음식은 변비에 도움이 된다는 정보도 있는데 이 음식이 도움이 안 되고 악화시킨다 정보도 같이 뜨거든요. 이럴 때 우리는 사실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럼 이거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런 소리가 나오잖아요. 이른바 변비 대전, 논란의 음식들, 이거 먹어 말어? 제가 먹말 결정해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관장 라떼입니다. 이게 마시기만 하면 뱃속에서 왜 부글부글부글 신호가 오고 마치 관장하는 것처럼 쏟아진다 그래가지고 변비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연유 라떼 혹은 베트남식 커피라 그래가지고 사이공 라떼라는 메뉴로도 이렇게 써 있어요. 커피샷에 우유하고 연유를 넣은 음료인데 변비 환자가 그야말로 화장실을 뛰쳐가게 하는 관장 라떼의 비밀이 바로 연유에 있습니다. 영어로는 condensed milk, 그러니까 우유에 설탕을 넣고 확 이렇게 농축시킨 건데, 연유 라떼가 배변 활동을 자극하는 이유가 많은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이 유당불내증 들어보셨죠? 이 유당불내증 때문입니다. 우유를 마시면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하는 분들이라면 관장 라떼를 들이키는 순간 어우, 어우, 화장실의 부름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받으실 거예요. 우유에 농축시킨 우유인 연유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유당이 내 몸에서 홍수처럼 쏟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나는 관장 라떼 마셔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 한다면 유당쯤은 간단히 소화시킬 수 있는 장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우유만 먹으면 탈이 나는 분들은 연유가 많이 들어있는 빙수, 아이스크림, 음료, 샐러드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알 수 없는 설사의 연유가 연유 때문일 수 있다. 그럼 이 관장 라떼가 변비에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효과를 보겠지만 변비를 더 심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배설물을 내보낼 준비가 되었는지하고 상관없이 내 장의 연동운동을 촉발시키기 때문에 오늘은 화장실을 편안하게 가도 관장 라떼가 없으면 화장실을 가기도 힘들어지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자꾸 우리가 인위적으로 장을 자극하게 되면 결국 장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상적인 연동운동을 하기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 커피에 들어있는 테오브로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이뇨작용을 더 촉진하기 때문에 변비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관장 라떼가 변비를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바나나입니다. 제가 인터넷에 변비 그리고 바나나 이렇게 두 단어로 검색을 했는데 한 화면에서 그야말로 각종 정보들이 대격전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바나나는 변비에 좋다는 글도 있고 바나나를 먹으면 변비가 더 심해진다는 글들, 아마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독일에서 변비 환자들한테 변비를 만드는 음식을 설문한 연구가 있는데요. 1위가 뭐였는지 하면 초콜릿, 2등이 바로 바나나였습니다. 정말 다르죠. 그래서 정말 바나나가 변비에 좋은 음식일까요? 나쁜 음식일까요? 정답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변비에 나쁜 바나나는 덜 익은 바나나예요. 덜 익은 바나나 드시잖아요. 변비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덜 익은 바나나 먹으면 약간 맛에서 좀 떫은 맛이 느껴지시잖아요. 탄닌 성분. 탄닌 하게 되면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몸에서 배출되기 전에 대변의 수분을 쫙 빨아들이고 변을 어떻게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럼 변비에 도움이 되는 바나나는 무슨 바나나입니까? 그건 바로 잘 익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대신 올리고당이 풍부하거든요. 올리고당 하게 되면 유산균 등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외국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를 매일 2개씩 섭취하는 사람의 장내 유익균이 그 전보다 증가하고 또 복부 팽만감이라든지 복부 통증이 개선됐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란 반점이 있는 바나나, 잘 익은 바나나 하루에 2개 정도 꾸준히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세 번째는 바로 감입니다. 감 먹으면 변비 온다 이런 얘기 흔하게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난 감을 먹어도 화장실만 잘 가 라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이 역시도 감의 품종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 주황색으로 잘 익은 상태에서 먹는 단감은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적어요. 근데 또 식이섬유는 많거든요. 그럼 오히려 변비에 도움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떫은 감으로 만드는 홍시 그리고 곶감, 요거는 탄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단감은 변비에 좋고 홍시하고 곶감은 변비에 좋지 않습니다. 이전에 제가 감 영상에서 단감하고 홍시의 차이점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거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오늘은 제가 변비에 좋다, 나쁘다, 말 많은 음식 세 가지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연유를 그냥 듬뿍 넣은 관장 라떼는 오늘은 변비 탈출이라 할지라도 내일 변비 지옥이 될 수 있다. 두 번째, 바나나는 덜 익으면 변비 지옥, 잘 익으면 변비 탈출. 세 번째, 감은 홍시나 곶감은 변비 지옥, 단감은 변비 탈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쾌변에 도움이 될 여러 가지 정보 제가 준비해 볼게요. 우리 모두 쾌변하시자고요.